안녕하세요. 공간제작소 엠씨 민지입니다. 요즘 유난히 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장마철이 성큼도 앞으로 다가온 것만 같은데요. 장마철이면 목조주택에 거주하시는 건축주님들께서 굉장히 걱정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것은 바로 장마철 대비 목조주택 관리 방법입니다. 지금 목조주택에 거주하고 계시는 건축주님들, 또 앞으로 목조주택에 관심이 있어서 지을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목조주택 관리 방법 중 첫 번째, 정원 관리와 잔디 점검입니다. 내가 정성을 들여서 가꾼 조경이 비로 인해서 망가진다면 정말 속상하시겠죠. 정원 관리와 잔디 점검의 팁은 경사가 기울어져 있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합니다. 기울기가 없다면 잔디에 빗물이 고이게 되고 웅덩이가 생기면서 물길이 생기기 때문에 그 부분이 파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사의 기울기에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만약 심은 지 얼마 안 된 정원수의 경우라도 밧줄로 꽁꽁 묶어주신다면 강풍이 불어도 미연에 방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기타 조형물의 경우에도 강풍에 쓰러지지 않도록 미리 끈으로 묶어두면 더욱더 좋겠죠? 두 번째, 장마 전 지붕 마감재의 균열을 미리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균열은 겨울과 여름의 온도차 그리고 자외선의 영향으로 생기게 되는데요. 더군다나 장마철에는 긴 시간 동안 비가 내리기 때문에 깨진 부위로 빗물이 스며들게 됩니다. 따라서 장마철이 오기 전에는 지붕 점검도 미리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붕에 손상된 부분이 있을 경우 그 손상 부분이 작을 때에는 방수제를 바른 후에 위에 방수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앞에 두 내용과 더불어 추가적으로 처마 끝에 어, 물받이를 설치를 하신다면 배수가 더욱더 원활히 되어 훨씬 좋습니다. 그 이유는 지붕에서 빗물이 내려오면 벽을 타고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처마 끝에 물받이가 물을 받쳐주기 때문인데요. 보통 전원주택의 지붕 밑에는 빗물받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빗물받이는 원활하게 배수 활동을 해야 하는데요. 낙엽이나 찌꺼기로 인해서 막히게 된다면 원활한 배수 활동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가 오고 난 후에는 한 번씩 청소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번째, 장마철에는 습도가 높아서 보통 때보다도 훨씬 많은 양의 전기가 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전사고 또한 빈번히 일어나는데요. 게다가 낙뢰까지 떨어지게 되면 고전압이 유입이 되어 전자기기를 손상시키게 됩니다. 누전 차단기를 설치하고 고전압 보호기까지 설치를 한다면 더욱더 보호를 잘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낙뢰가 심할 때에는 티비나 컴퓨터의 전선을 미리 뽑아주시고 집이 침수가 되었을 경우 차단기를 절대 만지지 마시고 한전에 연락을 하여 안전점검을 받은 후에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갑작스러운 폭우에 가스시설을 연결한 부분이 이탈하거나 침수가 되어 가스 사고가 또 빈번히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럴 때면 가스 배관을 연결한 부위들이 잘 조여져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기온과 습도가 높아지는 장마철에는 하수구 냄새까지 심해지기 때문에 싱크대와 배수관 등을 청소를 하고 트랩을 추가적으로 설치를 한다면 냄새 방지까지 할 수 있습니다. 외부의 우수 맨홀이나 배수관에 막힘이 없는가 확인을 하고 만약에 막혔을 경우에는 어, 찌꺼기를 제거를 하여 물빠짐이 좋도록 합니다. 일곱 번째, 전원주택에서 원활한 실외 활동을 하기 위해 깔아둔 목재 데크도 장마철을 대비해 미리 관리를 해두셔야 되는데요. 비와 습기에 장시간 노출이 되면 모양이 틀어지거나 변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천연 목재로 만든 데크의 경우에는 장마철 전후로 하여 오일 스테인 칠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품질 좋은 오일 스테인을 주기적으로 도포해야 합니다. 오일 스테인은 목재에 흡수가 되어 자연순환을 방해하지 않으며 장마나 비오는 날 과도한 수분의 흡수를 막아 적정 습도 유지에 도움이 되는 도료를 사용토록 하며 변색을 방지해 줄 수 있는 성분이어야 합니다. 아홉 번째, 창문 등과 같이 창호 상부에 후레싱이 빠져 있을 경우 후레싱을 설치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신축성 있는 코팅제를 사용하여 창호 주변에 누수가 발생하지 않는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마철 대비 목조주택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것만 유의하면 비가 와도 하자 없는 목조주택 관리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간제작소 엠씨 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